라면 끓이는 거에 제 포인트는 별거 없어요. 사나이 올리는 라면은 4분 30초, 틈새 시장을 노리는 매운 라면은 3분 30초이기 때문에 사나이를 먼저 넣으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얘를 넣고.
Hey, how you doing, baby? You look mighty fine. I figured I might come your way and roll up on you with that golden ticket. Shawty, can I get your digits? Maybe we can kick it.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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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Oh, babe, think I know what's next. Double tap then follow that. She hit me with that text.
좀 짜게 그냥 끓이세요. 왜냐? 물 조절을 나중에 할 거기 때문에. 거의 다 끓을 때 간을 보고 뜨거운 물을 포트에 끓여놔가지고 그걸로 마지막에 간을 맞추면 면이 더 짭조름하게 잘 된다는 얘기죠.
You wanna go now? How you gonna make them plans and cancel on the same night? Tryna take it forward, you more like a merry-go-round. Oh, wow, wait, wait, wait.
라면 하나 끓이는데도 너무 정성스럽게 하시는 것 같아요.
먹어보면 많아요. 왜 그렇게 되는지. 맛있어요. 계란은 1분 30초 정도 전에 넣으시는 게 좋아요. 불 끄기. 딱 노른자만 나중에 면 찍어 먹을 수 있게 되고. 치즈는 그냥 우리나라 치즈 너무 맛있어요, 요즘. 체다 쪽으로. 모짜렐라 이런 거 쓰지 마시고. 라면은 라면다워야 돼. 먹는 순간 죄책감이 확 들면서 막 짜고 막 내일 얼굴이 막 이만해질 것 같고 그런 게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어우.
아우.
너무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아, 신새라면 괜찮은데?